걸어서 계단을 올라간다면 이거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.
아, 그것도 고정되지 않아서 물살이 세면 그것도 안 된다면서요?
그렇죠. 그러니까 물살이 좋았을 가정하에 좀 더 편안하게 잠수부들이 올라락 내려갈 수 있고 감압을 더해서 하면서 편안하게 오르기 때문에 작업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겠죠.
왔다 갔다 하니까. 예.
쉬는 시간을.
네.
하지만 조류가 저렇게 심하고 사람이 막 하고 자, 가이드라인을 잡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저는 조류에서 다이빙벨이 들어가는 순간 또 다이빙벨이 들어가면 그 주위에 작업을 못합니다. 중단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흔들리면서 그 호스줄, 그러니까 세, 그, 그
네.
와이어.
공기줄을, 예, 와이어를 갖다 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이빙벨이 투입되는 시간 동안은 또 작업을 못합니다. 그럼 이것이 만약에 뭐 배 밑에서 무슨 작업을 한다 하면 제가 보기에는 해도 돼요. 뭐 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. 하지만 이거는 지금 일 분 일 초를 다투고 진짜 빨리 시간 싸움인 데에서 이거를 설치를 해야 되고 이게 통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거를 일부 방송에서는 종편에서는 그거를 여과 없이 마치 그런 것처럼 했기 때문에 좀 이런 표현이 옳은지 모르겠지만 암 환자, 암 말기 환자에게 인삼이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네네.
물론 인삼이 좋지만 그렇죠.
그리고 암말기 환자면 좋다면 그냥 다 해보잖아요.
그러니까 그렇게 무슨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실종자 가족들을 했지만 거기서 좀 더 냉정하게 인삼이 몸에 좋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빨리 수술을 하든가 항암 치료를 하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설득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그냥 방송에서 이거는 인삼이 좋은데 왜 못 먹게 하느냐.
예.
뭐 정부가 왜 못 들어가게 하느냐, 왜 이렇게 정부만 욕을 한 거죠.
그렇죠. 왜 못 먹게 하냐. 뭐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. 해경도 그동안에 만약에 실종자 가족들과 신뢰가 형성이 됐다면 충분히 설득을 해서 이게 지금 소용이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쫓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일주일 만에 그냥 실패로 결론이 나고 말았습니다.
네. 신뢰가 없어서.
정 교수님, 이 얼치기 전문가들이 자기네 사업을 위해서 이렇게 막 이런 사고만 나면 방송에 나와서 떠드는데 그걸 또 언론에선 받고 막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저도 언론인 출신인데요.
그러니까요.
우리 언론이 문제입니다.
예.
특히 최근에 많이 그 종편이 대거 등장하다 보니까 특정 언론에서 이제 특정 종편에서 검증되지 않은 인사들을 함부로 인터뷰해가지고 모 방송에서도 그 인터뷰 그 검증되지 않은 인사 해가지고 그 사람 구속돼가지고 경찰에 갇혀있죠.
예.
예, 그렇죠.
그 다음에 이번 사건도 모 방송에서 검증되지 않은 방법, 검증되지 않은 인사를 두 번씩이나 출연시켜가지고 다이빙벨에 대한 기술이 아주 지금
그, 사, 그 사장 이름이 누구죠?
이종인 대표.
이종인 씨.
이종인이라는 사람, 예, 예.
예, 이종인.
그런 걸로 몰고 갔죠. 그럼 몰고 가다 보니까 대다수의 우리 저 그 김 전 잠수 전문가도 계시지만 대다수의 그 냉정한 분들은 과학적이지 않고 문제가 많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.
네네.
근데 워낙 실종자 가족들이 지푸라기도 잡는 이런 심정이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냉정하게 할 그런 분위기조차도 안 된 게
예.
네.
언론에 몰고 간 책임이 있거든요. 이런 데 대해서 우리 언론도 좀 반성을 해야 되고, 또 하나는 이 사람의 이 무책임함이요.
아.
그 우리가 저 그 사업하기 하면 좋은 기회였다.
예.
참, 말이 됩니까, 지금?
이런 예, 예. 이런 그 얘기도 있었고, 그 다음에 공을 우리가 가로채면은 기존, 네.
몇백 명이 돌아가셨는데, 저, 사업하기 좋은 기회였다, 이런.
우리가 성공해서 공을 가로채면 기존에 수색하던 사람들은 우습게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참 이 사람에 대한 그 도의적인 그 책임을 많이 우리가 물어야 되겠죠.
네. 네. 아니 근데 참 민간잠수부 김준영 씨 같은 경우 이게 정말 목숨 걸고 이 아이들을 구하겠다는 마음으로 간다 하셨는데 이렇게 사업을 하려고 오는 분도 계세요?
어, 저는 그 얘기를 기사로 듣고요.
네.
너무, 저는 너무 좀.